됐구만.
뭐가 됐다는 거죠?
<laughs> 너무 이쁘고.
일단은 간단한 집짓기 대결을 했다.
<laughs>
태경집. 그리고 와, 뭐야?
오.
뿌어집.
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 컨셉이에요. 파란색?
나 이쁘죠?
그리고 제 모습도 파란색 컨셉이에요.
제 거란 뜻이네요. 들어가세요.
뭐야?
들어가세요. 왜 안 들어가? 들어가세요.
여기 제 집을 구경시켜드릴게요.
찡. 근데 저 옷 되게 어디서 많이 본 그건데?
이거 무슨 옷이야? 그냥 있길래 입고 왔는데.
죄수복이잖아. <laughs> 뭘 죄지었죠, 태경님.
몰라요. 일단은 챙기세요. 럭키블럭.
잠깐만. 뭐야 이거?
새로운 럭키블럭 드립니다.
우와! 근데 이건 어디서 본 것 같고 이거는 처음 보는데? 이거 럭키블럭이야?
이거는 아우터림이었나?
응.
그거 럭키블럭이었는데 업데이트가 좀 됐다고 들어서 가져왔고요.
어허. 어허, 어허.
이거는 오션스 럭키블럭.
어허.
바로 바다
와. 왜 태경님만 새로운 거예요?
그건요, 그냥요.
어.
누나 것도 <laughs> 업데이트가 된 럭키블럭이에요.
알겠어요. <laughs>
그래서 오랜만에 그 사기 럭키블럭 배틀 갑니다.
사기.
왜냐면은,
저기다 스폰 포인트 해야지. 어. 왜냐면.
와, 뭐야 이거?
왜냐면.
왜냐면이라고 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
왜요?
이 첫 아이템부터 그냥 왜 그런지 나와버렸다.
왜요?
뭐야?
태경! 태경!
어?
괜찮아? 누구야? 누가 괴롭혔어? 응. 아! 내 아이템! 내 아이템! 내 아이템!
아이템 떨고?
아, 내 아이템 어디 갔어?
어?
거기 있어?
뭐야? 아니, 없는데?
거기 있냐고? 내 아이템 소멸됐어.
Keep inventory save 했는데?
나 지금 인벤토리 아무것도 없어. 난 거지야.
아, 이게 들고 있어봐.
아! 내 토끼고기.
일로 오세요. 아, 이거 이렇게 좋은 것도 나올 수 있는데, 여기. 이것도 챙기세요.
감사해요. 뭐야?
당신은 이제 요원입니다.
어.
오, 뭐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오, 내 아이템, 내 아이템, 오!
응? 어? <laughs> 우유 드세요. 우유 드세요.
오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<laughs>
오, 마음대로 움직여, 마음대로.
제가 가면 써서 그런가 봐요. 지금 가면 벗었어요.
오케이, 뱅글뱅글 도는 건 사라졌고.
<gasps> 대박.
뭐야?
우와, 뭐야 이거.
대박. 어지러워요. 어지러워요. 이러지 마세요. 몬스터가 저 괴롭혀요. 태경님 증상이 뭔지 알 것 같아요.
우와, 뭐야 이거. 징그러. 양털이 왜 이래.
태경 증상이 뭔지 알 것 같아요.
어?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아, 그 어지러운 거 걸렸어요?
저기 몬스터가 내 머리, 내 머리.
뭐?
뭐야?
어? 뭐야?
왜 그래요?
뭐 이상한 거 봐가지고 나 그냥 끔살 됐는데? 저 뭐냐? 뭐가 날라다녀?
어디? 어디?
아, 이거 뭐 날라다니는 게 아니라 누나였나 설마?
어디? 뭐가?
아, 뭐?
<laughs>
아니, 뭐, 아, 이거 초사기 럭키블럭이라 그런지. 아, 저 가까이 가기만 해도.
와! 완전 그냥 사기인데? 태경?
괜찮아, 원거리로 끝내면 돼. 제발. 오케이, 뭐야.
와, 뭐야?
우와, 템 나왔나? 아, 템 안 나와. 뭐야. 오, 아, 나왔다. 제발. 우와, 뭐야 이거. 안 보여.
와우! 와우!
오케이.
뭐야? 내 모자 어디 갔어?
어?
내 모자 사라졌어.
아, 모자가 그 내구도도 있나 보네.
으이, 내 모자.
우와, 뭐야 이거. 아, 오케이. 사기 럭키블럭의 그 국룰 화면 가리기가 점점 시작되는구만.
어쩔 수 없지 뭐.
어지럽구만. 일단 조금 빼고 있어야지. 전누한테 들키면 안 돼. 능력을.
나도 빼고 있어야지. 나의 약한 모습을 들키지 말아야 되겠어.
오. 아, 이거 뭐야. 오, 반대가 됐어. 이동하는 거. 뭐야 이 막대기.
<laughs> 막대기라고 한 거죠?
네.
빡대기라고 들었어.
에? 뚝배기 깨지고 싶나요?
<laughs> 뭐라고요? 지금 여자친구의 뚝배기를 깨겠다고 말하신 거예요, 지금?
어, 예.
조심하세요, 엄태경 씨.
어, 뭐야, 모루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눈이 떨어지네? 아, 이거는 또, 어, 뭐야.
조심하시라고요.
제가 왜 조심해야 하죠?
조심해야 되니까요. 알겠어요, 모르겠어요?
와. 알았어. 오. 히어로 소드.
알았다고 하시는 거죠? 오.
아, 근데 원거리가 좀 나와야 되는데? 저 누나랑 지금 근접전을 못하니까. 아,
와.
저 누나 신났다, 신났어.
와. 아니, 태경이 이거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어요.
어, 저게 뭐야? 그래요?
네?
그러든가 말든가.
그러든가 말든가. 말 조심하세요.
어, creeper 조심은요?
creeper 조심해야지. 응, 응. 안 돼! 오, 깜짝이야. 나
안 터지지? 오케이. 아, 나 일단 끝났다, 파밍.
벌써 끝났어? 대단한데? 엄태경? 나도 끝났어!
여기서 진 사람은 바보가 됩니다.
왜 바보가 내장?
아, 야, 이름 저 누나한테 또 면역인데, 저 누나는?
그거 이거지.
역시 못 알아듣고 바보.
어? 뭐야?
화났다, 지금 화났다.
뭐야? 저보 바보란 걸 써요?
준비 되셨나요?
준비 시작.
시작. 가까이 가면 터지나?
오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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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오, 오, 오. 아, 오, 디버프 걸린다. 안 돼, 싸워야겠다. 덤벼라, 부어!
뭐야.
지금 키보드가 반대로 돼가지고.
아! 뭐야? 잠깐만. 내 템. 아야, 내 템, 내 템, 내 템이, 내 템이.
오. 오, 왜 이래, 오. 엄청난 싸움이구만. 뭐야, 나 Y400까지 올라갔어.
어?
와, 떨어진다. 어?
어?
왜 돈이, 어?
죄송.
어, 뭐야?
난 좀비다. 난 좀비다.
어?
난 좀비다.
죽질 않아, 왜 저래?
난 좀비다. 난 피가 0칸인데도 살아있다.
아, 그 버그 걸렸네. 이게 좀 사기 럭키블럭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가끔 부활 버프 이때, 오, 내 템 다 어디 갔어?
<laughs> 나템 없어졌어? <laughs>
이게 그냥 방어구가 좋고 뭐 공격력이 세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초사기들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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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디버프 걸고 난리 났어. 지금 나 아직도 왜 마우스가 반대냐고. 위아래가 반대야 지금. 디버프 걸려가지고 숨을 못 쉬는 상태가 됐어 밖에서.
그냥, 응. 누나 화면이 지진 나면서 <laughs> 좀비가 됐어.
어?
누나 화면 양옆으로 이렇게 누가 비트는 것처럼 계속 화면 이렇게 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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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요.
그 오도도도 걸렸어 설마?
네, 5도도 걸린 상태에서 체력도 0칸이고 하지만 저는 살아있고 아예 하트가 없어요. 아예 하트가 없어요. 심지어 여기서 제가 키를 쳐요. 하지만 난 이렇게 살아 움직여요.
뭐야?
<laughs> 난 살아있는 절대자다. <laughs>
그래서 아무튼 사기 럭키블럭 배틀을 했는데, 저도 그 무기 엄청나고 그 버프 엄청나고 그 도끼로 때리면 또 템도 다 없애는 것 같은데 그거를 다 막으면서 뭔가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튕기고 지금 난리 나가지고 그냥 다 터졌습니다.
서버가 터지고,
템도 다 잃었어요.
<laughs> 서버도 터지고 템도 터지고 나도 이상해지고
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사기 럭키블럭 배틀,
어. 응.
가슴이 웅장해졌다.
가슴이 웅장해졌다. 너무나 오랜만이다.
그럼 안녕.
응. 안녕.